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유짜입니다. 오늘은요 다시 한번 돌아왔습니다. 최고의 음식을 찾아라 음궁학 이 편입니다. 아, 음궁학 일 편이 그때 갈비였죠. 그때 굉장히 많은 또, 어, 응원을 받아가지고 또 이 편을 이렇게 준비하게 됐습니다. 오늘 이 편의 음식은요, 요즘 최고의 화제 음식으로 떠오르고 있는 파마첵스입니다. 네, 파마첵스 이렇게 준비해 봤습니다. 이 파마첵스 오늘 한번 최고의 조합 찾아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어, 네 가지 가량의 먹는 방법을 준비해 왔는데요. 자, 한번 하나씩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일단 그, 그대로 먹기, 그대로 먹어보고 케찹 한번 찍어 먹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우유도 한번 넣어 먹어볼 거고요. 이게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이렇게 라면을 준비했습니다. 라면에 한번 넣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댓글로 통해서 어, 더 좋은 조합이 있다 이러면 댓글을 남겨주시고, 음, 아니면은 이 네 개 중에서 제일 맛있을 게 있을 것 같다 라는 거 남겨주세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파마첵스 그냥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저도 야, 이거 처음 먹어보는데 그 초코첵스는 먹어봤는데 파마첵스는 처음 먹어봐요. 하나도 안 깐 모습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오, 초록색인데 초록색? 연두, 연두색 약간 녹차 빛깔? 맛이 많은 분들이 그러셨지만 야채 과자인데요. 야채 과자. 그냥 진짜 그냥 딱 야채 과자. 그, 진짜 야채 과자예요. 그냥. 뭐, 처음에 들어갈 때 코끝에 파 맛이 찡해요. 그러고 들어가서 야채 맛이 싹 퍼집니다. 근데 파 맛이라 하기는 애매하고 그냥 야채 과자라고 하는 게 더 맞는 것 같아요. 이번에는 요거를 우유에 한번 말아보겠습니다. 이게 담은 다음에 야, 맛이 되게 신기하다. 진짜 딱 말씀드리자면 일단은 그 파 맛이 원래는 코에 찡했거든요. 근데 그 파 맛이 안 납니다. 그 찡했던 맛이 안 나고 처음에는 우유랑 같이 섞인 맛이 나요. 단맛이 나요. 처음에는. 처음에 단맛이 나다가 끝맛이 돼서야 약간 우유가 이제 넘어가니까 파 맛이 강해 나요. 파, 우유가 파 맛을 약간 잡아주면서 단맛 맛을 약간 존재하게 만드는.
우유랑 말아먹는 게 솔직히 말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먹는 것보다 나은 것 같아요. 한번 섞어 먹어볼게요. 초코첵스도 원래 이렇게 우유에 저어서 초코물 먹잖아요. 예상하셨겠지만 우유 맛이 사라집니다. 젓진 마세요. 한번 같이 먹어볼게요. 그냥 우유 맛이 사라져요. 젓는 거는 안 젓는 거 추천하실게요. 제가 한번 요 파마첵스를 케찹에 찍어서 찍었죠? 자, 야, 뭔데 케찹이랑 되게 어울린다. 되게 신기하네. 그 진짜 놀랐어요. 시리얼이 우유랑 안 어울리고 케찹이랑 어울리는 건 처음 봤어 나는. 야채 과자 느낌이라 그런가? 제 느낌상은 현재까지는 케찹 일 등입니다. 물론 이 라면이 어디 <laughs> 라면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현재까지는 케찹 일 등입니다. 네, 일단 그냥 너구리 먹어볼게요. 이런 느낌. 역시 맛있습니다. 일단 제가 다시마는 구출해놓도록 할게요. 아, 이제 드디어 파마첵스를 투여할 시간입니다. 아, 나 너무 괴물, 괴로워. 이런 맛있는 거 이거 투여해야 돼. 이것을 너구리에 투여합니다. 들어갔어요. 이렇게 들어갔고, 너구리에 보통 파 넣으면 맛있긴 하거든요. 라면은 보통. 아! 아, <laughs> 아, 나 진짜 너무 최악이야 지금 기분이. 아, 라면 국물 묻었어. 먹어볼게요. 야, 따로 논다. <laughs> 맛이 따로 놀아. 너구리가 이렇게, 어, 최악까지는 아닌데 악질은 맞아요. 예, 최악은 아닙니다. 오늘 어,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다음 음궁학 주제도 주제 마음껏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을 위해서라면 어떤 음식이든 섞어 먹을 수 있습니다. 음궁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